아, 역시 T맵이 좋아. 맨날 일찍 와. 일찍 오셨네요, 상무님.
자네가 저번 달에 과장 달았지 아마?
처음 뵙겠습니다. 저 이번에 새로운 조정석 대리라고 합니다.
응? 자넨 꿈이 뭔가?
상무가 되는 게 꿈입니다.
어?
아, 그게 아니라요. 상무님, 제가 상무님 자리를 노린다는 건 아니고 사장이 되긴 너무 어렵고 상무가 되는 게 더 아, 그렇다고 상무가 되는 게 쉽다는, 죄송합니다. 상무님처럼 저는 훤하게 빛. 아이고.
<laughs>
죄송합니다.
일찍 간다고 다 좋은 건 아니다. 그래도 누구나 T맵을 씁니다. 모든 길은 T맵으로 통한다. 온국민 교통생활 플랫폼 SK텔레콤.